혹시 새벽에 불현듯 잠에서 깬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괜히 불안하거나 머릿속이 복잡해 다시 잠들기 힘들었던 경험 누구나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 말씀 속에는 이 새벽 시간을 가장 큰 복을 짓는 시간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깨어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새벽에 눈을 뜨는 순간을 단순한 불면이나 숙면 방해로 생각하기 쉽지만 불교에서는 이 시간을 마음이 가장 고요하고 투명해지는 때로 봅니다. 밤과 낮의 경계, 세상이 잠들어 있는 이 시간은 외부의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나의 내면과 마주하는 순간이 됩니다. 불교 경전 아함경에서도 새벽 수행의 중요성을 자주 강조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해 뜨기 전 마음이 일어나는 대로 알아차리고 고요히 호흡을 관찰하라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명상이 아니라 하루의 방향을 새벽의 마음 상태로 결정짓는 수행입니다. 새벽에 깨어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이 시각에 너를 깨워야 한다는 신호를 보낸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마음속에 쌓인 불안, 해결되지 않은 생각, 또는 더 깊은 차원에서는 지금 기도하라는 부처님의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제자가 왜 저는 새벽마다 깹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스스로 닦임을 원하기 때문이다. 즉, 그 시간은 내 의식이 수행의 자리로 나아가려는 찰나입니다. 이때 우리는 짜증을 내거나 억지로 다시 잠들려고 발버둥 칠 것이 아니라 조용히 일어나 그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드리는 그 기도의 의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새벽의 기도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무엇을 달라는 기원과는 다릅니다. 이 기도는 비우는 기도입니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 나의 욕심과 두려움, 집착과 분노를 내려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음을 맑히는 준비. 먼저 새벽에 깨어났다면 억지로 불을 켜지 말고 조용히 앉아 호흡을 느껴봅니다. 코끝으로 드나드는 숨이 차갑게 들어오고 따뜻하게 나가는 것을 천천히 느끼는 것만으로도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이 차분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호흡 관찰은 단순히 긴장을 풀기 위함이 아니라 마음이 지금 여기로 돌아오게 하는 첫 단계입니다. 부처님이 전하신 자비관.
호흡이 가라앉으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합니다. 모든 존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이 문장은 단순해 보이지만 업의 흐름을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깨어있는 순간의 마음 상태가 곧 업을 짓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새벽이라는 고요한 시간에 이런 마음을 내면 그 파장은 하루 전체에 은은히 스며듭니다. 자기 자신에게 보내는 기도. 많은 이들이 남을 위해 기도하면서도 정작 자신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따라서 자비관을 마친 후에는 조용히 이렇게 속삭이십시오. 나 자신이 오늘 하루도 평온하기를, 두려움에서 자유롭기를, 내 마음이 맑기를. 이 말은 단순한 자기 위안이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먼저 안정시키지 않으면 우리는 남을 돕는다고 하면서도 쉽게 지치고 때로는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나의 평온이 곧 남에게 베푸는 첫 번째 자비입니다. 감사의 회향. 마지막으로 오늘 이 새벽에 깨어 호흡하고 기도할 수 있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 감사를 부처님께 그리고 세상 모든 인연에게 회향합니다. 이 회향은 내 기도의 공덕이 나에게만 머물지 않고 널리 퍼져나가라는 서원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마치면 다시 잠을 청하든 하루를 시작하든 마음은 이미 단단하게 자리 잡습니다. 기도가 업을 바꾸는 이유. 새벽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닙니다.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새벽은 전환의 문이라 불릴 만큼 마음과 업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이 시간에 어떤 마음을 내느냐에 따라 그날의 말과 행동, 심지어는 운명까지도 조금씩 방향을 달리하게 됩니다. 업은 마음의 씨앗에서 시작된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은 어떤 외부 세력이 내려주는 운명이 아니라 내가 짓는 마음과 행위의 흔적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불안과 짜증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 마음이 첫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은 작은 행동과 말, 표정 속에서 자라나 결국 하루 전체를 지배합니다. 반대로 새벽에 깨어 호흡을 고르고 자비와 감사의 마음을 내면 그 마음이 업의 씨앗이 되어 평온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새벽은 업을 정화하는 틈. 낮에는 사람들의 말소리, 일의 압박, 미디어의 자극이 끊임없이 마음을 흔듭니다. 하지만 새벽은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고 오직 나와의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 고요 속에서 기도를 드리면 마음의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불안, 미움, 후회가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그 순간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는 것, 그리고 기도로 부드럽게 감싸주는 것이 바로 업을 녹이는 과정입니다. 기도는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 많은 이들이 기도를 무언가를 얻는 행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기도는 바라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것마저 내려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는 좋지만 거기에 집착하면 건강을 잃을까 두려워하며 불안에 매입니다. 반대로 건강하든 그렇지 않든 이 마음이 평온하기를이라고 기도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 자체로 힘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새벽 기도가 집착을 놓게 만드는 힘입니다. 실제 변화 사례. 어떤 분이 있었습니다. 늘 불면증에 시달리다 보니 새벽에 깨면 짜증과 절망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그 시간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따라하던 기도가 한 달쯤 지나자 마음속 깊이 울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를 하니 불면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불면이 더 이상 괴로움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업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상황은 그대로지만 바라보는 마음이 변하면 그 업의 성질도 변합니다. 기도가 주는 마음의 근력. 몸이 근육을 단련해야 무거운 짐을 들 수 있듯 마음도 근력이 필요합니다. 새벽 기도는 마음의 근력을 기르는 가장 좋은 훈련입니다. 매일 반복하면 뜻밖의 어려움이 닥쳐도 마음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매일 새벽 고요 속에서 자신을 붙잡는 연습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근력은 나뿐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평온을 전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나를 바라보는 이들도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기도를 생활 속에 정착시키는 방법. 첫째, 기도 시간을 정해진 약속처럼 대하십시오. 기도는 마음 내킬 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일정한 시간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벽에 눈을 떴을 때 혹은 알람을 맞춰놓고 깨어날 때 이 시간은 나와 부처님과의 약속이다라고 마음을 정합니다. 약속을 지킨다는 의식은 마음의 흐트러짐을 줄이고 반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 기도 전에 호흡을 가다듬으십시오. 기도는 단순한 말의 반복이 아니라 마음의 진동을 담는 행위입니다.
호흡이 가빠르면 마음이 산만해지고 기도의 힘이 약해집니다. 새벽에 일어나면 먼저 조용히 앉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며 세 번 정도 호흡을 고릅니다. 이렇게 하면 생각이 가라앉고 기도의 문이 열립니다. 셋째, 기도의 내용을 짧고 명확하게 하십시오. 너무 많은 바람을 한 번에 담으려 하면 집중이 흐트러집니다. 오늘 하루를 평온하게 보내기 위한 한 가지 주제, 예를 들어 오늘 하루 모든 존재를 자비롭게 대하게 하소서처럼 간결하게 정합니다. 이렇게 해야 기도가 끝난 후에도 하루 종일 그 마음이 이어집니다. 넷째, 기도 중 떠오르는 생각을 억누르지 마십시오. 기도하다 보면 잡념이 떠오릅니다. 그때마다 아, 내가 산만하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다시 기도에 마음을 모으면 됩니다. 억지로 생각을 지우려고 하면 오히려 더 많은 생각이 밀려옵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 중요한 것은 몰아내기가 아니라 알아차림입니다. 다섯째, 기도 후에는 반드시 감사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기도가 끝나면 잠시 두 손을 모으고 오늘 이 시간까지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기도의 결말은 바람이 아니라 감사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기도의 울림이 오래 남고 하루의 출발이 부드러워집니다. 이어가는 법. 작은 메모 남기기. 기도 중 떠오른 깨달음이나 느낌을 메모장에 적어두면 나중에 힘들 때 큰 힘이 됩니다. 기도 알림 설정. 알람 소리를 새벽 종소리, 물 흐르는 소리처럼 차분한 소리로 설정하면 기도 시간에 자연스럽게 마음이 깨어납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기. 가족 중 누군가와 함께 새벽 기도를 하면 서로 지켜보는 힘이 생겨 꾸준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가 가져오는 영적 심리적 변화. 첫째, 마음의 잡음이 줄어듭니다. 새벽 기도의 가장 큰 효력 중 하나는 잡음의 소멸입니다. 낮에는 스마트폰 알림, 사람들의 말, 각종 요구와 과제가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합니다. 하지만 새벽은 외부의 방해가 거의 없습니다. 이때 기도를 하면 하루 동안 쌓여온 마음의 먼지가 내려앉고 내면이 고요를 회복합니다. 이렇게 고요해진 마음은 사소한 일에도 쉽게 동요되지 않는 힘을 갖게 됩니다. 둘째, 자기 확신이 커집니다. 기도는 단순히 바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고자 하는지 방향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에 같은 기도를 반복하다 보면 내 마음속에 나는 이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신이 자리 잡습니다. 이 확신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역할을 합니다.
셋째, 감정 조절력이 향상됩니다. 심리학에서도 반복적인 명상과 기도가 전두엽을 자극해 감정 조절 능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새벽 기도를 생활화하면 화가 날 때, 불안이 엄습할 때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고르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마음을 다스리는 힘과 일맥상통합니다. 넷째, 감사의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원하는 것을 빌다가도 어느 순간 감사의 마음이 절로 나옵니다. 그래도 살아있네, 이 새벽을 맞을 수 있네 하는 작은 감사가 쌓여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의 문을 여는 가장 빠른 열쇠입니다. 다섯째, 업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힘이 생깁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따르면 업은 마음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새벽 기도는 그 습관을 긍정적으로 재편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행위 자체가 업장을 서서히 녹입니다. 이것이 단번에 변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세 개월, 여섯 개월, 일 년이 지나면 분명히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줍니다. 일상의 연결. 아침 행동의 변화를 만든다. 새벽 기도를 하면 하루 첫 행동이 이미 의식 있는 행위가 됩니다. 덕분에 이후의 선택도 더 의도적이고 차분해집니다. 말과 행동이 부드러워진다. 내면이 고요하면 말투와 표정도 부드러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부딪힘이 줄어들고 신뢰가 쌓입니다. 작은 기적이 일어난다. 설명하기 어렵지만 마음이 열리면 우연처럼 보이는 좋은 인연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인연의 성숙이라 부릅니다. 여러분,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순간 이미 오늘 하루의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그 마음을 잊지 않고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속도에 지쳤다면 잠시 멈춰서서 새벽의 고요를 느껴보십시오. 그것이 곧 당신 삶의 쉼표가 될 것입니다. 인생 쉼표였습니다.